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무원 투 승무원 김은희TV의 김은희입니다. 자, 6월도 중순으로 접어들어가네요. 여러분 요즘은 기분이 어떠세요? 채용이 별로 없어서 <laughs> 준비를 많이 했던 친구들은 조금 많이 우울할 거고, 준비 안 했던 분들은 준비 시간으로 삼을 수 있어서 좀 나름 알차게 보내고 계실 거고, 사실 여러분 저도 심심해요. <laughs> 아니 원래 외국항공사 채용 코로나 이전에 적을 때는 한 달에 한두 개, 많은 달은 한 달에 7, 8개 채용이 있었거든요. 심심할 새가 어디 있었겠어요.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 외국항공사만 전문으로 이 업계 20년 차 있기 때문에 채용이 한 달에 7, 8개면 피가 팍팍 도는 것처럼 <laughs> 아주 생기가 넘치고 파이팅이 넘치는데 요즘 좀 한 템포 쉬어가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놀고 있을 순 없죠. 그러나 자, 우리가 또 이럴 때 자기 관리를 잘해야겠죠. 오늘은 짧게 찍어볼게요. 오늘 상담 오신 분이 저한테 이제 이거 영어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고 혼자 막 속앓이 하다가 저를 찾아오셨는데, 물론 찾아올 때는 예약 필수예요. 여러분 예약 필수. 회화는 좀 되는데 토익 점수가 안 나와서, 그래서 외국항공사 승무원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어릴 때부터 되고 싶었다는 분이 자기 토익 때문에 외항사 승무원 못하는 줄 알고 있다가, <laughs> 여러분 외국항공사들이 오히려 토익은 안 봐요. 가르쳤던 제 제자들이 약 1,500명 좀 넘게 외국항공사 남녀 승무원이 되었단 말이에요. 몇 개 항공사인지 대략 세봤더니 저희 학생들이 지금까지 합격했던 항공사들 약 60여 개 항공사가 되더라고요. 자, 그랬는데 그 중에 토익 점수 요구하는 회사는 딱 5개밖에 없다는 거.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그 얘기 해볼게요. 제자들 중에는 한국인이 대부분이긴 한데 제가 가르쳤던 애들 중에 이란 애도 있었고 러시아 애들도 있었고 일본, 중국은 많고요. 저는 이제 외국 항공사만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많이 와요. 뭐 몽골 친구도 있었고 터키 친구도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고 되게 다양한 외국인들도 이제 제가 이제 가르쳐 본 적이 있어서 여러 개의 항공사들에 이제 취업을 할 수 있는데, 한국인들은 토익이 좀 강한 편이긴 하지만 문법을 좀 더 잘 푸시고 이제 시험에 강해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 수많은 60여 개 항공사들 중에 5개밖에 토익 점수가 필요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기운내요. 에어아시아 X 에어아시아 그룹 여러분 아시죠? 그 회사가 한국 승무원 뽑을 때 제가 가르쳤던 친구들도 꽤 거기 200명 정도 제가 합격시킨 것 같은데 에어아시아에만 650점 이상 토익. 당연히 토익 점수를 공식적으로 요구하는 그런 회사들은 2년 그 유효기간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2년이 넘었으면 시험 다시 갱신하셔서 다시 봐야 되는 거고, 채용됐는데 또 뭐 매년 토익 점수를 내라고 하냐, 2년 만료되면 또 업데이트 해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면접 볼 때만 그 2년 유효기간 내 토익 점수가 650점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 점수도 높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여러분. 뭐 아무튼 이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시험 안 보셨다면 한번 봐보시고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 이제 얘는 에어아라비아 간 친구가 있는데 얘는 말은 잘해요. 말은 정말 뭐 못하는 말 없어요.
물론 곳곳에 이제 broken English 좀 있지만 이제 문법이 좀 틀린다든가 뭐 전치사 관사 뭐 그까짓 거 좀 틀리면 어때요, 여러분? 뭐 우리가 뭐 어때요? 다 알아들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그런 거. 어쨌든 자, 그렇게 하면서 말 잘해요. 다 알아들어요. 자, 근데 걔는 토익이 항상 400점 왔다 갔다밖에 안 나와요. 말은 다 잘하는데 토익 점수가 안 나오는 거야. 딱 아까 제가 처음에 말한 그런 케이스죠. 자, 이 친구도 합격했어요, 여러분. 왜? 에어아라비아는 토익 점수가 전혀 필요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또 필요한 회사가 지금 채용이 나서 시험이 진행 중인 뱀부항공이라고 베트남의 민영항공사 중에 풀 서비스 항공사로 생긴 지가 1년 됐죠. 제 학생들도 이제 거기 현직 승무원으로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지금 채용이 있다는 거 무슨 말이냐면은 현지 채용, 여러분, 베트남에서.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직 베트남에 그 우리나라 비행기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시험 기회가 없지만 여러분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그 동남아시아에 있거나 베트남 안에 있거나 그래서 이제 그곳에는 당연히 이제 입국만 가능하다면 시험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도전 한번 해보세요. 뭐 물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 채용은 이제 회사 입장에서 뭐 그렇게 환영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이제 코로나가 조금 뭐 좋아지려고 하고 있는 그런 단계고 아직 뭐 백신이 나왔다거나 뭐 치료제가 개발됐다 이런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자, 아무튼 그 근처에 있다면 저라면 가볼래요. 뭐. 자, 그래서 뱀부항공이라는 데가 이제 지금은 채용을 하고 있는데 토익 점수가 필요하다. 몇 점? 500점. 해볼만 하시죠? 세 번째, 비엣젯이라는 회사가 있죠. 베트남에서 아주 잘 나가는 아주 큰 회사죠. 제 학생들도 당연히 거기서 많이 사무장으로도 일을 하고 있고 한국인들이. 자, 그래서 거기가 이제 토익이 400점 이상을 공식적으로 요구하긴 하는데 솔직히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 중에 400점은 없고요. <laughs> 합격생들 중에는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다 토익 점수가 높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제 말 듣고 또 400점 딱 됐을 때 시험 보러 가도 당연히 합격할 수 있지만 전혀 문제될 건 없지만 그러나 이제 경쟁하다 보면 조금이라도 높은 점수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도 들긴 들지만 저는 뭐 400점만 넘는다면 저라면 당연히 지원하겠어요. 자, 근데 역시 비엣젯도 지금 현재 채용 중인데 베트남 현지 채용이기 때문에 역시 우리 한국인들은 비행기가 뜨질 않아서 들어갈 수가 없네요. 자, 근데 어쨌든 좀 비행이 빨리 개시되길 바라며 베트남, 그러니까 베트남 현재 있으시거나 그런 분들은 뭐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교통비 정도만 내면 되는데 뭐 떨어지면 뭐 역시 또 다른 데가 있잖아요, 여러분. 항공사 많은데 뭐 시험 보러 가신 분들은 파이팅 하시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비엣젯은, 근데 비엣젯은 토익 점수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 자, 400점 이상이면 누구나 시험 보고 합격할 수 있는데 남녀 누구나 외국인도 되는 뭐 이제 지금까지 꾸준히 그렇게 클래식하게 채용해 왔는데 토익이 만약에 600점이 넘으면 또 키를 158 정도까지 또 여유 있게 줄여주세요. 원래 여자 160cm 이상인데 토익이 600점이 넘으면 키를 158cm까지 또 줄여주시거든요. 자, 또 요런 게 있어요. 자, 제가 처음에 에어아시아 계열사들이 토익 650점 필요하다고 그랬고, 두 번째 뱀부항공 500점 이상, 그 다음에 비엣젯 400점 혹은 600점 이상 필요하다. 키에 따라 조금씩 이제 그 점수의 차등이 생길 수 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젯스타 항공, 싱가포르에 있는 아, 원래는 모 기업이 호주 콴타스 항공인데 호주 콴타스가 투자해서 이제 싱가포르의 젯스타 항공사를 또 이제 만들었죠. 자, 그래서 젯스타는 호주에도 있고 젯스타는 싱가포르에도 있고 젯스타는 베트남에도 있고 베트남. 자, 이렇게 젯스타도 에어아시아가 마치 태국에도 있고 여기저기 있는 것처럼 이제 이런 개념이에요. 젯스타 항공도 700점 이상 요구합니다. 사실 젯스타도 한국에서는 이제 제가 다 뽑았었는데 2012년인가 2013년도에 제가 직접 싱가포르 가서 이제 면접관들을 설득해가지고 한국에서 취항도 안 하는데 제가 뽑게 만들었죠. 이제 학원에서 잘 가르치는 것도 이제 하고 있지만 제가 직접 외국에 이제 막 찾아가서 항공사 면접관들 설득해가지고 막 채용 성사시키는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젯스타도 토익 700점 이상을 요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더 소개해 드릴까요? 사실 이 회사는 원래 이 토익을 필요로 하는 회사 그룹이 아니었는데 작년 2019년 채용부터 토익 점수를 요구하시기 시작하셨어요. 2019년 봄에 채용했었죠. 홍콩의 그 유명한 캐테이 퍼시픽. 당연히 제 학생들도 거기서 부사무장 하는 애도 있고 제 아는 선배 언니 중에는 거기 뭐 십몇 년씩, 십몇 년이 뭐야, 20몇 년, 25년, 26년 다니고 있는 언니도 있는데, 제가 아는 언니도, 친한 언니도. 뭐 아무튼, 자, 그래서 캐테이 퍼시픽이 원래 안 그랬는데 작년에 토익 700점을 요구하시기 시작했어요. 근데 또 그거를 또 이렇게까지 세분화하셨어요. 700점을 그냥 단순히 700을 내라는 게 아니고, 자, 파트가 리스닝 파트가 있고, 자, 이렇게 푸는 파트가 있죠. 글로 푸는. 그래서 두 점수가 각각 350점 이상일 것. 그래서 도합 700점 이상일 것. 이렇게. 그러니까 리스닝, 이게 듣는 것도 잘 되고, 이제 이게 쓰기, 문법 실력도 좋은, grammar도 잘하는 이 두 가지를 다 골고루 잘하게 350, 350 이상. 이거를 충족해야 700점 최소 미니멈이 되어야 네, 합격선 이제 지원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요게 작년에 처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 제가 이런 이유를 말씀드리는 건 제 말이 좀 장황하고 길었을지 모르겠지만 좀 이렇게 제 말이 장황하고 길다고 느끼시는 분들 있는 것 같던데 그분들은 아마 이제 조금 이 업계 좀 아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건 감안하고 저는 이제 초보들하고 좀 중급자 정도에 맞춰서 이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네, 골라서 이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캐테이 퍼시픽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 마지막에 자, 지금 제가 5개 항공사, 그래서 토익 점수 필요한 회사들 알려드렸죠. 그러면 나머지 자, 50여 개가 넘는 그 항공사들은 제가 지금까지 합격시킨 그 수많은 외국 항공사, 사실 정확하게 숫자를 카운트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대략 센 거예요. 감안해 주시고요. 자, 그 회사들은 토익 점수가 필요 없었다라는 거. 예를 들어 제가 에미레이트 다녔는데 에미레이트 저 토익 점수 당시에 있었지만 쓸 필요 없었거든요. 응? 필수 서류가 아니에요. 에티하드 전혀 아니고요. 카타르도 필요 없어요. 에어아라비아도 필요 없고요. 또 어디? 플라이두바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 토익 점수. 뭐 제가 알리탈리아 이태리 항공사 역시 채용 면접관이잖아요. 한국에서 뽑을 때 이제 제가 뽑았는데 토익 점수? 네, 필요 없었어요. 네덜란드 항공 필요 없고요. 루프트한자 필요 없고요. 에어프랑스 필요 없고요. 네, 제가 아까 말한 5개 항공사가 필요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토익 점수가 전 정말 힘들어요, 따기가. 근데 말은 돼요. 어느 정도는. 외국 항공사 꼭 도전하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자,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